어, 이먹고 한번 볼까 먼저. 어, 이런 황술지 도박꾼. 아, 어수선하게 한번 가볼까? 됐다! 이러면 왔다. 이거 어수선한 마음 제대로 한번 가봅시다. 이러면 거의 끝났어. 여기서 만약에 삥까지 뜯잖아, 애니가? 십 원 이자도 받아줘요, 이거. 일 템 스타트로 연승해버리면 진짜 게임 터지거든. 아, 제발 삥 좀 뜯어줘. 아, 이건 좀 아쉽네. 이 시너지를 켜주시고. 어, 여기는 좀 할만하지 않나? 나 오 레벨이라. 그죠? 아, 이거를 상대도 뜯어버리네. 나도 뜯었어, 근데. 어, 나이스. 여기서 이기면은 이거 십 원 이자까지? 오, 너무 달다, 진짜. 세라핀으로 업글을 시켜준다? 이 그라가스 쓰면 되긴 하는데. 어, 야, 여기는 너무 세다. 이게 말이 돼? 근데 저 생각을 좀 잘못한 것 같아요. 애니를 쓸 걸 그랬어요. 왜냐면 생각해보니까 세라핀은 데캡이고 애니는 쇼진이라 내가 지금 보건각이 나와서 일단 이 열혈팬 세 마리만 또 상대로 좀 삥 좀 뜯으면 맛있겠는데? 뜯어보냐?
요즘 핫한 중국 세라핀 데칸의 소나이성 세라핀 삼성 에코 삼성만 찍으면 일 등하기 쉬움 리을이응.
진짜예요? 어, 여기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딜이 좀 부족해서. 어, 나이스. 어이, 잘 먹겠습니다, 선생님. 어, 야, 이번 판 미쳤다. 야, 황술지로 이 라운드에 뜯은 골드만 십이 골드야. 그냥 너무 맛있다. 강심 좋고 쇼진 너무 좋고, 그죠? 템까지 미쳤네, 그냥. 만날 때마다 행복해, 여기는. 아, 맛있다. 아, 까비요. 지금 케이디에이가 소자 좀 맛없다, 그죠? 소자부터 일단 걸릴까? 그리고 티켓도 좀 맛없어. 우리 안 할 거니까. 어? 나 전문가야. 야, 이거는 그냥 지금 레벨업 해도 되겠다. 어, 야, 이거 삥 뜯고 이긴다, 무조건. 야, 이거 미친, 미쳤는데, 이번 판? 레벨업을 거의 구 레벨을 그냥 뭐 사 다시 일 라운드에 가겠는데, 그죠? 어, 이러면 사십 원 이자까지. 어, 어, 진짜 몸둘 바를 모르겠다, 이번 판. 너무 맛있다, 그냥. 당장 더 셀라면 굳건한 심장을 뽀삐가 들고 얘 true damage까지 받아줄까? 어? 뽀삐 이성? 근데 이거는 세라핀 쓰기 잘했죠? 이건 세라핀이 이런 디스코 배치한 사람 상대로 되게 유리해서 그냥 뒷라인 삭제 그냥 이렇게. 미쳤다. 어, 또 줘! 아, 럭스 배치 안 한 거 좀 아쉽다, 그지? 뽀삐? 아칼리가 체력 다 까놨어. 하나, 둘, 셋, 하나? 아, 이거 질 것 같은데? 아, 너무 아쉽다. 이거 아칼리 변수로 이길 뻔했는데, 그죠? 이거 야 오 다시 일에 가버리죠, 그냥? 아, 사 다시 일에? 굳이 가는 이유가 뭔지 알아? 멋있잖아. 어, 구인수까지? 구인수 쏘나? 오바야? 오바하지 마! 사 다시 이에 가, 그럼? 간지 포기해? 아, 진짜 낭만은 좆도 없기는 해요, 사실. 새 출발 대비로다가 비싼 것 좀 사놓을게요. 여기는 후반 전문가를 먹었는데 아직 칠 레벨이네. 오코, 김을 다 선점해가지고 후반 전문가 먹은 사람들 그냥 참교육 해버리겠습니다.
낭만 비웅신이었는데 이젠 꼬무룩한 하남자 사등 비웅신이네.
들어가자.
두 번째 증강기계도 두 명에서 먹었어야지.
뭐가 이렇게 안 나오지?
그래야 팔 등은 안 하는 건데.
아가리 찢어버리기 전에 아가리 해! 아니 씨발 세즈 브라더!
야, 이거 구레벨 아, 근데 또 아쉬워, 그죠?
아 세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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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즈!
이 정도는 뽑아줘야지.
야, 아가리 하고 보세요 제발 좀! 어? 내가 챌린저야, 니네는 골드고! 내 말이 맞아, 내 판단이 맞다고! 아, 뭐가 이렇게 안 나오냐? 아니, 소나, 직스 이런 게 안 나오네? 소나, 직스템만 지금 다 있는데, 그죠? 얘 소나 거, 얘 직스 거, 그죠? 딜이 없어. 오코랑 오코 일단 다 사요. 아, 일단 얘라도 쓰자, 당장에. 바꿔. 격투에 구인수 주고, 황술지에 이거 주고, 얘 일단 이거 주고. 오코랑 오코는 다 사.
미치긴 했다. 상대방 입장에선 아니 씨발 아직 사 다시 이, 사 다시 삼 라운드인데 이게 말이 돼? 이럴 수도 있어요. 뭔가 구 레벨 러쉬 제대로 달린 거 치고는 조금 맛이 없긴 하다, 그죠? 에코 넘겼어요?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사면 돼. 아 근데 삼 점만만 쓰고 하는 것도 나아. 어우. 일단 소나까지 통제하자 이거. 남들이 소나 이성 먹으면 이 비비잖아. 못 찍게 해 그냥. 어, 야 여기도 오코밸류 많이 맞췄네. 어디 갔나 했는데 직스가 다 여기가 있었구나. 여기도 성공했네. 뭐 내가 지금 템 뜯을 때가 아니었다고? 어? 잠깐 비상. 이러면 쇼진까지 쏘나준 다음에 황술지 진으로 돈 복사? 쇼진까지 그냥 진 줘? 예, 삼 주문은 맞춰야 될 것 같거든. 에코를 뽑는 게 제일 깔끔해요, 그죠? 황술지 진으로 돈 복사 들어가자. 돈 내놔. 오, 황술지 진 맛있다. 진하고 소나 왜 안 붙이는 거임? 같이 죽지 말라고? 아니 그 붙여뒀을 때 장점이 있나? 잠깐만. 아, 가까운 애부터 주는구나. 아, 이해했어. 아, 나 몰랐어. 음... 기본적으로 주는 것도 있네. 어, 어 리본 팔아야 돼. 어, 지식이 늘었다. 고마워요. 어, 야, 잠깐만. 아니, true damage 존나 세네. 진은 공속이 고정인데 공속이 빨라지면 공격력이 세지기는 해. 육트루는 세요. 육트루는 세고. True damage 키아나 뽑고, 뽑고 누구냐, 세나 삼성이면 되게 세. 어? 진다고? 나 십 레벨인데?
황술진 직스 줄걸 그랬나? 근데 걔 이게 날 듯? 어, 이거 안 옮긴다고? 저격 배치 올 줄 알았는데. 이건 살짝 망한 것 같기도 하고. 살짝 망했는데. 어, 야, 이거, 야, true damage 너무 센데? 데미지가 그냥? 아, 구트루구나. 존나 세구나, 그냥. 앞라인이 버티질 못해. 구트루 그냥 미쳤어, 데미지. 근데 먼저만 안 맞으면 지지.